아, 대한민국 어머니 여러분, 여기가 어린이회관, 즉 육영수 여사님이 그 창건하신 어린이회관 그 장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공부를 좀 잘하고 제가 웅변대회 뭐 여러 가지 엄청나게 그 똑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육영수 생전에 여기서 총받아서 그야말로 그 좋은 행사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오래간만에 와보니까 격세지감입니다. 이게 이제 정권이 바뀌고 지금 서울시장이 이제 박원순 씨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문재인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데, 이곳에 지금 장막이 쳐져 있네요. 이 장막이 원래 이 뒤에 육영수 여사님이 그 좌상이 있거든요. 여기 뭐 이거 보세요. 여기 보면은 그 어린이회관 설립자 박정희 대통령 영부인 육영수 여사님 좌상이라고 돼 있는데, 뭐 이게 와보니까 이렇게 뭐 가려져 있어요. 이게 뭐가 뭔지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죽은 자의 뭐 말이 없다? 뭐 그래가지고 뭐 무시하고 불경한 것 같은데, 이거 이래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뭐 장막 뒤에 육영수 여사님을 제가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게 예. 이게 육영수 여사님이 이렇게 계십니다. 이게 좀 더 이게 각도가 좀 죽여가지고, 예. 이게 좀 도저히 뭐 이해가 안 가요. 근데 뭐 이해가 안 가지만 사실을 사실대로 우리가 이제 알 건 알아야 되니까, 여기 보세요. 육영수 여사님 계시네. 이렇게. 예, 이 좌상이 이렇게나마 이제 장막 뒤로 제가 이제 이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이 비춰드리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저렇게 은자하게 우리들을 구워보시면서 정말 이 생전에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 정말 영혼을 뺏기지 말고 양심을 버리지 말고 인격을 바로 세워서 정말 세계 어디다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자랑스러운 어린이로 슬기롭게 아름답게 그렇게 해서 세계 만방에 대한민국의 이름을 빛내는 그런 어린이가 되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진짜 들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훌륭하신 이분이 박정희 대통령한테서 쓴소리 한 사람이었어요. 쓴소리 된소리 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청와대 내 야당이 나왔던 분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훌륭하신 이 나라의 국모를 이렇게 뭐 이렇게 장막으로 가려놓고 이러는 나라가 이게 복을 받겠습니까? 이래가지고 뭐 육영수 여사님이 만약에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면 열받아갖고, 얘라이 잡놈들아 나를 무시해? 얘를 죽어볼래? 이분이 또 성질이 또 대단하신 분이에요. 박정희한테도 막 맞짱을 떴던 분인데 그렇게 뭐 호락호락한 분이 아니죠. 이걸 정말 뭔가 잘못된 거예요. 뜯어 고쳐야 돼요. 우리가 의식구조를 바꿔야 되고 우리 행동 양식을 바꿔야 돼요.
이게 뭐 무례하고 무식하고 생각은 어둡고 마음은 좁고 까칠로 밴댕이들이 청와대에 가고 국회에 가서 이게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도대체가. 예? 되는 일도 없고 전부 다 말이야. 한 일마다 잘못되고 말이야. 말도 제대로 하지 않고 경박하고 천박하고 그래 깜도 아닌 사람들이 뭐 서울시장이라고 거들먹거리고 대통령이라고 한 들앉아갖고 말이야. 장난치고 있고 말이야. 응? 이재명인가 뭔가 그 애는 완전히 인간도 아닌 인격이 없는 쓰레기 같은 것이 말이야. 무슨 차기 대통령 후보로 떠올라. 아유, 창피스러워서 제가 정말 육영수 여사님 앞에 정말 창피스러워서 말이 안 나옵니다. 육영수 여사님이 이 모든 것을 정말 제가 바로 잡아서 아주 그냥 싹 다 갈아엎어서 쓸어버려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역사로 창조할 수 있도록 하여튼 육영수 여사님이 그 혼이 저와 함께 하시고 죽은 자의 혼과 산 자의 양심이 이제 이 나라를 구해내고 세상을 바로 세워서 그야말로 이 대한민국이 세계에 으뜸가는 정신문화의 선도국이 되고 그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없었던 게 아니라 본래 있었던 것이 지금 우리가 잊어버렸잖아요. 얼빠진 나라 양심이 마비된 사회, 그다음에 인격이 완전히 인간을 포기한 자들이 지금 뭐 정말 쓰레기에 기생충에 이 악성 바이러스들이 지금 청와대 판사 검사 그다음에 국회에 가서 이렇게 지금 나라를 망치고 국민을 죽이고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제가 없는 말 하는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사실을 있는 대로 말하는 것이고요. 이런 모든 것이 하나의 증거가 지금 이곳에 와서 보니까 이게 말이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육영수 여사님을 장막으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말이야. 남이 아유 정말 이 인간들이 여음인지 뭔지 이거 정말 아유 정말 아유 진짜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육영수 여사님 진짜예요. 예? 얼마나 이분이 화가 났죠? 화 안 났어요? 이분이 육영사님 화딱지 분노가 치밀어가지고요. 이거 아니 벌 줍니다. 벌. 그러니까 벌 받기 싫으면은 똑바로 하세요. 이러면 여러 가지를 뭐 욕심에 돈에 돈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욕심은 천벌 받는 거예요. 양심이 복을 받는 거고 선복악화 후기박천 성사교 아닙니까? 양심이 있으면 피가 맑아지고 건강해지고 양심이 있으면 복을 받고 양심이 있으면은 남들이 우러러 보는데 양심이 없으니까 다 천박하게 되고 양심이 없으니까 죄를 짓고 양심이 없으니까 병이 드는 거 아니에요. 피가 탁해지고 이런 모든 것이 이제 이곳에서 새롭게 원래 주인이 주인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 완전히 뭐 반국가 비양심 세력이 맡아가지고 이렇게 엉망을 만들어 놓고 간다마다 뭐 아주 이상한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말이야. 유치하게 말이야. 아덤의 치유 안 입고 더럽고 에? 메스껍고 치사하고 유치한 이런 노름으로다가 말이야 예산을 낭비하고 에?
시행착오를 하면서 말 시간을 질질 끌고 말이야. 이 새끼들이 아주 상황이. 정말 이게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예? 이 껍데기들, 응? 인격 파탄자들, 양심 불량자들, 이 싸가지 없는 것들. 하여튼 우리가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더 이상 참지 맙시다. 육영수 여사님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이순신 장군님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우리 대한민국 조국의 영광을 빛내기 위해서라도, 민족의 명예, 이거 모든 것을 회복을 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평화의 중심이 되고 인류 희망의 핵이 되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이번에 한번 칼을 뽑아서, 제대로 한번 휘둘러서 이 쓰레기를 쓸어내고 기생충을 박멸하고 이 악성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더 무서운 게 이 이념에 빠진 놈들이에요. 예? 주사파 이념에 빠진 놈들. 그 놈들을 이제 뭐 정체가 드러났으니까 이제 싹 다 퇴치해서 정말 건강한 대한민국, 행복한 국민을 우리 어머니들이 백창기와 함께, 이순신 장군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죄송합니다. 원상태로 될 때까지 제가 끝까지 될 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치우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백창기가 되겠습니다. 백창기 사전에 포기란 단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신은 죽음입니다. 이것도 배신입니다. 일종의. 예, 죽은 자에 대한 배신이에요. 이게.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아주 천벌로 아주 다부지게 제가 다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